녹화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는 대전의 한밭도서관 옥상, 지하주차장 옥상입니다. 바로 앞에 딱 하니, 229, 229 수변전 회로도가 이렇게 딱 있습니다. 예. 저도 모르는 게 좀 있는데, 저게 뭔지 모르겠네. 보자, 보자, 보자. 이게 뭐죠? 내 손가락 보이시나 모르겠네. 요거 뭐지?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세요. 그래서 22,000에서 이건 가공지선이 없어요. 가공지선이 저 카페에 보면은 가공지선 위에 이렇게 뾰족한 거 올라갔죠. 위에 선 같은 거, 가공지선 번개 낙뢰 그런 걸로 유도하는 건데, 여기 전압이 있으니까, 특고압이 있으니까 없네요. 그래가지고 내려와서 CN 케이블 헤드 일단은 COS 거치고, 내려오면서 케이블 헤드와 또 하나는 피뢰기와 이렇게 나눠집니다. 왜냐면은 여기만 보실 때는 선이 하나에서 나눠진 거잖아요. 그죠? 낙뢰가 왔을 때, 이선전압이 유도됐을 때 피뢰기 쪽으로, 왜냐면 저항이, 대지 저항이 우리가 이제 일종이니까 10옴 이하잖아요. 저항이 낮기 때문에 땅으로 많이 가겠죠. 그렇게 이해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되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. 문제도 그렇게 풀어야죠. 주입하면서 이해하는 방향으로. 그래서 예비 한 선도 있고, 접지도 이렇게 피뢰기에서 왕금에 되어 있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케이블 헤드 보관도 있고요. 보철판 그래서 지지대도 있네요. 장력 지지대. 그리고 보면 장력지대 사기가 중간에 있죠. 이 사기는 절연체죠. 절연체. 그래서 간이.